당진시가 올해 상반기분 환경개선부담금 납부기한을 3개월 연장합니다. 이번 연장은 코로나19 여파로 가중된 시민의 경제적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시행되는데요. 대상자들은 가까운 금융기관을 방문하시거나 인터넷 지로를 통해 6월 30일까지 부과금을 납부하시기 바랍니다. 당진시가 70세 이상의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에게 목욕비와 이미용비를 지원합니다. 지원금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수령할 수 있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당진시청 경로장애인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당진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청소년의 여가문화생활 물품을 지원합니다. 가구당 최대 3개의 물품을 대여할 수 있는데요. 당진 청소년 문화의 집과 함께 슬기로운 집콕 생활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 문예의 전당에서 온라인 전시감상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코로나19로 전시관 방문이 어려운 시민들을 위해 집에서도 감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예정인데요. 관심 있는 시민들은 당진문화재단 유튜브를 통해 다양한 작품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자녀 돌봄 품앗이 참여 가족을 모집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세 가정 이상이 하나의 그룹을 형성해 월 2회 이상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데요. 참여를 원하는 가정은 신평 공동육아 나눔터로 전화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